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선물 보시면 이거 좀 내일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basis도 backwardation 가려고 폼 잡고 이렇게 끝내기 전에 음봉을 이렇게 주면 우리 이거 마지막 심리가 좀 영향을 많이 주죠. 오늘 이거 그 저녁에 야, 이거 미국 시장하고 유럽 시장 조금 안 좋아지면 조금 피곤하겠다는 생각이 들고 종가상으로 더 무너뜨렸어요. 종가상으로 선물을 더 무너뜨렸는데 이거 지금 무너뜨린 거 기관들하고 개인들 같아요. 저렇게 되면 우리 시장 또 이거 backwardation으로 여러분 바뀌었습니다. Backwardation으로 바뀌면 일단 뭐 선물 쪽에서는 이제 좀 buy가 좀 나오더라도 현물은 내려가는 건 뭐 기정사실화 된 거고, backwardation 시장이 돼버리면 이론적으로는 선물 사고 현물 팔고 이러는데 선물을 사고 현물을 팔잖아요. 근데 이거 일단 통상적으로 보면 이거 backwardation 시장으로 바뀌면 초기에는 현물이고 선물이고 다 하방향 압력들을 굉장히 강하게 줍니다. 그러니까 이거 여러분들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오?